뭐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 어, 택배가 왔구나요. 오래간만에. 예. 엄마는 또 어디 먼 산을 쳐다보고 있어. 예. 우리 저 별빵이 달빵이는 어디 갔대? 예. 자, 우리 설빵이하고 전빵이는 저기 지금 택배가 와가지고 지금 뜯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신경 안 쓰는 거요. 음. 자, 우리 전빵이 설빵이한테 한번 가볼까요? 진짜 이게 얘들이 어, 싸우지도 않고, 어허, 뜯어버렸네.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에헤이, 아, 이거 이거 뭐 저거 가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네. 음. 음. 그래서 어, 이 사장님이 또 이제 에, 보내신 그 문자를 보면은요, 삼계탕 하나는 에, 우리 설빵이가 좀 너무 말랐고, 어, 또 그래서 설빵이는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라면은 에, 여러분들은 지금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어, 그리고 어, 아빠 할아버지가 어, 두 봉지를 먹으라고 어, 우리 에, 이사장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저 전빵이 에, 서운해요? 어, 그건 아니잖아요. 이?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좀씩 예, 맛을 보고 그 다음이라 우리 설빵이 예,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면은 손을 한번 줘볼까요? 손을? 손을 줘봐야죠. 손, 손, 손. 손을 주세요. 그렇지. 왼손 주세요. 왼손. 오른손. 오른손 주세요. 에헤, 네가 주는 거요? 에헤, 너는 아니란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예. 충성 한번 해볼까요? 충성? 충성? 거기다 올려요. 충성을 하니까 할아버지 손에다 올려야지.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이 사장님이 보내주신 구수하고 담백한 구간의 누룽지 삼계탕을 데워서 어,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제가 어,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설빵이를 에, 한 봉지를 주고 두 봉지를 에, 호빵이 아빠한테 에, 먹으라고 이제 그랬는데, 에, 제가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그 아무리 그 우리 설빵이가 한 번 먹어가지고 뭐 몸무게가 늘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어, 고기는 우리 설빵이를 주고 또 어, 누룽지, 예, 또 그것은 호빵이 아빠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에, 이렇게 해서 어, 나눠 먹어보고 그 다음 음, 음, 괜찮겠다 하면은 또 이틀 있다가 한 봉지를 또 그렇게 먹어보고 또 이틀 있다 한 봉지를 먹어보고 그렇게 할까 생각 중인데, 일단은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아, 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설빵이가 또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어, 영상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에, 가마솥 찹쌀 누룽지를 또 이렇게 에, 안에를 보니까 많네요. 그래서 에, 천상 설빵이하고 나눠 먹기 위해서는 음, 요것을 이제 하나만 넣어볼까요? 두 개를 넣을까요? 하나를 넣고 두 개를 한번 넣어봅시다. 음, 두 개를 넣어서 에, 끓이면은 음, 또 이제 내가 누룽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끓여서 또 이제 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누룽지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아, 간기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기를 에, 한 마리를 음, 안에 있는 고기를 발라서 혹시 또 뼈가 또 이게 걸릴까봐 음, 발라서 고기만 주고 나머지는 내가 이제 이렇게 또 거기다가 이제 그 사람이 먹으려면은 또 개인적으로 파도 좀 넣고, 응? 싱거우면은, 응? 소금도 넣고 그래서 이제 먹고 이걸 건져서 발라낸 다음에 설빵이를 준 다음에 나중에 내가 이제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까도 어, 말씀드리다시피 음, 이것을 에, 너무 양이 많단 말이죠. 어, 설빵이를 다 주자니. 그래서 고기만 살짝 이렇게 데워서 어, 건져서 고기만 주고 나머지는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들어간 이제 국물을 어, 건강에 좋으니까 호빵이 아빠가 먹는, 먹어보는 걸로 어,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누룽지가 끓으니까 이렇게 금방 부드러져 버립니다. 예, 그래서 또 이제 설빵이가 지금 우리 호빵 가족들은요, 주면은요, 음, 아니, 안 되잖아요. 어? 몸무게를 달아봤더만 너무 많이 나가. 어, 그래서 설빵이가 약하다 보니까, 어, 저울로 떠보니까 몸무게를 달아보니까 제일 많이 나가야 되는데 조금 더 나가는 거예요. 그, 그 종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게 이십 킬로그램는 나가야 된다라고 이제 그러는데 지금 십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인가요? 십일 킬로그램도 안 되기 때문에, 에, 또 나도 걱정하지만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걱정이 되실 걸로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에, 고기를 이제 꺼내 가지고 이렇게 뼈를 이제 골라내야 되겠죠. 이게 뼈도 부들부들한 것 같아요. 이게 금방 바-, 발라져 버리네, 이게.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이게 손으로 안 해도 이제 다리뼈가 위험하다 하는데 이게 부들부들해요. 그래도, 예, 이걸 골라내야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뼈를 골라낸 다음에, 음, 이걸 또 어떻게 줘야 할, 줘야 할지 우리 설빵이만 줘야 되는데, 예, 또 한번 호빵이 아빠가 연구를 해야 되겠죠. 음, 이렇게 발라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가 뼈를 골라 봤는데요. 이 뼈가 있잖아요. 이렇게 호빵이 아빠가 이거 뼈를 한번, 나는 이게 뼈가 단단한 줄 알았더만은요, 손으로 이렇게 부셔도 부셔지는 거예요. 그렇든 어쨌든, 음, 골라냈습니다. 안 골라내도, 어, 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나는 이제 이게 처음 이렇게 또 영상을 이런 것은 또 찍어 보잖아요. 또, 예, 우리 또 이사장님 덕분에. 그래서 저기 이제 끓은 냄비는 우룽, 누룽지만, 아까 그 얘기하다시피 누룽지만 해서 먹고, 어, 우리 설빵이를 한번, 음, 나는 또 이거 신경 쓸 필요가 없네요. 이거 봐보세요. 부서져 버려요. 음, 뼈까지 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보시고 무슨 뺐다고도 안 고르고 중요한 자 그럴까봐 했는데, 사실은 이 뺐다고는 여기 이거 봐요. 다 부실어져 버리잖아요. 손으로 지금 이렇게 다 부시, 부실어 버립니다. 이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호빵이 아빠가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이게 뼈 골를 필요가 없네. 바삭바삭 해가지고 능글능글 해버리네요. 음, 아무튼 음, 우리 설빵이를 또 주는 영상을 또 보여드려야 되겠죠. 호빵이 아빠는 그래도 저 봐보세요. 누룽지를 조금 더 넣었더만은 저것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 그래서 설빵이하고 둘이 먹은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우총사 밥그릇이 있습니다. 엄마 사빵, 어, 막내 전빵이 밥그릇이 있고, 여기는 빈 밥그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몸무게를 달아 봤지만은 음, 한 달 전에 보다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약간 적게 줘봅니다. 예, 그리고 우리 이 설빵이는 음, 또 몸 보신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몇 번. 그래서 설빵이는 빈 그릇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 설빵이만 몰래 줘 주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습식캔, 닭고기 습식캔하고 사료를 조금 해서 우리 사총사를 먼저 주고, 우리 설빵이는 따로 음, 삼계탕 닭고기로 줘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들이 이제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이. 잠깐 기다리세요. 애들이 이제 소리가 납니다. 음. 아, 아, 오늘은 어, 설빵이를 제외한 어, 우리 사총사들이 에, 습식캔을 먹는 거예요. 맛있는 걸 주는 거예요. 설빵이가 왜 없을까 그러는데 설빵이는 오늘은 따로 어? 밥을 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아, 하나 둘 세알리지 않고, 자 먹으세요. 자 먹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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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빵이도 먹으세요. 옳지. 이렇게 해서 에, 아까 얘기하다시피 우리 사총사만 이렇게 에, 맛있는 습식캔에다가, 습식캔에다가 에, 사료를 조금 줘봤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이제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 우리 설빵이는 에, 없잖아요 지금. 좀 있으면 따로 어, 설빵이만 에, 삼계탕 닭고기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뭘 은원 그래요? 응? 우리 엄마가 제일 많이 나가더라고요. 음, 그리고 사빵이, 그 다음 오빵이, 예, 전빵이 이렇게 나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잘 먹었어요? 헤헤, 전빵이는 밥그릇을 엎어버리네. 음, 알겠습니다.
우리 설빵이가 이렇게 에, 거실로 이렇게 옛날에 그 전빵이하고 설빵이하고 이렇게 해서 어, 잠을 자고 그랬잖아요. 일 년 전에. 그런데 오늘은 맛있게 어, 특별히 또 이 사장님께서 어, 보내오신 삼계탕을 너만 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천천히 먹으세요. 너무 급히 먹지 말고. 음, 전빵이 같으면은요, 거전 같으면 낑낑낑낑 대고 빨리 달라고 그러는데 우리 설빵이는 이렇게 가만히 있죠. 아빠 할아버지 얘기를 듣고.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빠 할아버지가 어, 하나 둘 셋 넷 세알려 가지고 열 번, 열 번 만에 먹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 기다리세요. 그릇에다 담아놨어요. 응? 네 혼자 있어도 열 번 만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혼자 네가 열 번 만에 먹는지 아홉 번 만에 먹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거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안전 밥그릇을 설거지를 해버렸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이제 먹었으면 조용히 나가서, 음, 음, 사빵, 엄마, 이모, 응? 형아, 응? 언니한테 먹었다고 생색내지 말고 살그머니 문을 열어줄 테니까, 음, 오만 핥아요. 음, 이렇게 해서 우리 전빵이가 어, 태어나서 제일 보식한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나가세요, 나가세요. 조용히, 조용히. 나가세요, 나가세요. 어이구, 가서 물 먹으세요. 어이구. 이렇게 우리 설빵이를 어, 또 삼계탕을 먹이고 또 호빵이 아빠도 먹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호빵이 아빠도 이렇게 에, 한번 맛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완전 밥이 어떻게 됩니까? 꿀맛입니다. 꿀맛. 음, 삼계탕 누룽지 음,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또 특별히 이렇게 음, 먹다 보니까 이것은 뭐, 뭐 반찬이 필요가 없잖아요. 깍두기 한 가지만 뚝딱 이게 금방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남아 있어요. 음, 뭐 적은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먹어볼까요? 음. 음. 그래서 또 깍두기를 음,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또 이렇게 영상을 많이 보여내, 보여드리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먹고 싶어 하시니까 이 정도만 해서 호빵이 아빠가 오늘 또 음, 설빵이하고 에, 포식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에, 설빵이 또 호빵이 아빠 맛있게 먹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항상 또 우리 호빵 가족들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